수하. 오늘 드디어 머리를 자릅니다. 머리가 너무 부스스하고 길어가지고 오늘 드디어 자르러 왔어요. 아, 근데 무슨 머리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직 고민 중이거든요? 아예 중단발 같은 걸 할지 아니면 단발도 솔직히 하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저 아까 네, 예약했었는데 이게 바로 마법의 미용실 조명이라는 건가?
머리 어떻게 하실까요?
아, 네, 제가 찾아온 사진이 있는데 빌드펌인가?
뭔가 여친 짤 같은 시점이네요. 크크크.
오빠, 나 오늘 달라진 거 없어? 머리 커트 먼저 할게요.
네. 제가 머리숱이 적은 편인가요?
아니요, 적진 않아요.
그쵸?
적진 않은데 이게 얇아서 조금 없어 보이는 거지.
아, 얇아서 없어 보임.
이렇게 잡았을 때 머리숱 많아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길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해파리. 선생님, 이거는 무슨 역할이에요?
이거 밴드 자국 안 나게.
아, 아이스크림 막대기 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진짜 하이버딘 것 같아. 이거 고글까지 딱 걔도 안경 쓰고 있지 않나?
저 잠시만 여기 없어도
아, 감사합니다.
앞머리 앞머리를 보실 수 있답니다.
네.
내일은 머리 샴푸하시면 안 되세요?
네. 금요일날.
금요일 아침이나 낮에 그때 감으셔도 돼요.
네. 아, 저녁에는 좀 늦을까요?
저녁에도 감으셔도 되고.
아, 네. 보이나? 아, 드디어 나왔다. 괜찮죠? 님들. 어, 진짜? 이거 일단 젊은이들 많은 거리로 가야겠는데?
번호 따면 마이너스 3만원.
<laughs> 마이너스 3만원 뭔데?
걱정 마세요. 저 태어나서 한 번도, 제가 개쫄보라 한 번도 그런 거 해본 적이 없어서 걱정 마세요. 아, 여기 완전 그냥 술집 동네인데, 칼국수? 여기는 유일하게 좀 해장하는 맨정신 분위기거든요?
엄마 술 마시러 나온 거야.
엄마 아니라고. 아, 근데 2인, 3인, 4인 이렇게 있네. 아,
차라리 집에 가서 시켜 먹죠.
시켜 먹으라고? 네. 안녕하세요.
밖에서 먹고 싶으면 썩.
안녕히 가세요. 아주 쿨한 시민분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먼저 말을 걸어주시다니.
띠용.
아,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옆머리를 이렇게 잘라주셔가지고 머리를 묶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제 꽁지가 되게 조그맣긴 한데.
정수리 부분이 선명하게 하얗네요.
감사합니다.
마치 여자 김광규 씨를 보는 거 같습니다.
<laughs> 빨리 채팅창에 자라나라 머리머리를 잡지 않는다면 루밍짱과 같은 정수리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깡짱.
나 세트로 안 시켰는데 근데 서비스로 주셨어, 콜라를. 겁나 커.